언제 합니까? 전정은? 겨울에요? 아, 매일 합니까? 시도 때도 없이, 그죠? 언제라는 부분에 분명히 다양한 생각들이 좀 있습니다. 블루베리 전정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전정은 겨울에 하는 게 맞습니다. 수술을 할 때 배를 갈라서 하는 개복수술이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두 눈을 멀쩡하게 뜨고 있는데 배를 가르면 어떻게 될까요? 하다 보니까 잠을 재워놓고 그러한 위험한 수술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블루베리는 식물이지만 겨울에 잠을 잘 때, 휴면기 때 하는 게 맞습니다. 노지는 겨울에 합니다. 막상 해보니 저에게는 위험한 시기도 있습니다. 동해라는 물리적 피해를 보는 시기도 있고, 블루베리에서는 이렇게 발생되는 동해나 냉해가 아주 심각하게 다가옵니다. 아무리 내가 전정을 잘 해놓고 재배를 잘 했다 치더라도 동해와 냉해가 딱 걸리고 나면 수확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전정은 언제 합니까? 휴면기 때, 잠자고 있을 때 해야 됩니다 라고 하니까 11월 중순 이후, 또 낙엽이 진 이후부터 시작해가지고 초반에 했었습니다. 그래서 전정 시기가 딱 되자마자 가위를 가지고 올라가가지고 열심히 전정을 했죠. 그리고 1월 중순이 딱 지나고 나니 갑자기 가지들이 이렇게 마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동해에 걸리는 거죠. 그러면 내가 열심히 전정을 해서 오, 올해 내가 3kg 따야지 라고 3kg 따는 것만큼 가지와 꽃눈을 남겨놨는데 동해가 50% 걸렸어요. 그러면 제가 올해 몇 킬로 딸 수 있나요? 1.5kg밖에 못 따는 거예요. 1.5kg. 속상한 마음을 안고 나머지 동해까지 열심히 잘라줬죠. 잘라주고 2월, 3월 달에 됐는데 갑자기 한쪽 가지가 이렇게 꼬매지는 거예요. 냉해 걸린 거죠. 거기서 또 50% 걸렸어요. 제가 3kg를 수확하기로 했는데 그러면 어느 정도 제가 딸 수 있을까요? 야, 이 계산이 엄청 빠르십니다. 750g. 예. 제가 엄청 잘 키워서 3kg를 수확할 수 있는 그 블루베리 나무를 전정까지 열심히 다 잘했는데 동해와 냉해 한번 걸리고 나니까 750g 수확하는 거예요. 그러면 1년이 날아간 겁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정을 언제 합니까? 겨울에 하긴 하는데 처음에 전정을 할 때는 이렇게 잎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가지와 꽃눈수를 보고 적당하게 배분을 해서 내가 원하는 수량만큼을 수확하는 게 전정이거든요. 여기에 만일 잎이 많이 붙어 있다면 꽃눈을 볼 수가 없겠죠. 꽃눈을 제대로 볼 수 없는 상황에서 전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잎이 떨어지기 전에 아랫부분은 충분히 전정을 할 수 있거든요. 아랫부분은 12월까지는 1차 전정이라고 해서 내가 수확량이라든지 전체적인 어떤 이런 분배라든지 이런 부분에 크게 상관없는 노세 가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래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흑지라든지 아래쪽 부분을 전정을 쭉 해놓으시면 됩니다.
1차 전정이 끝나고 난 다음에 1월 중순이 되면 어떤 일이 있냐? 동해라고 하는 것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마르는 겁니다. 왜 마릅니까? 라고 한다면 가지가 경화가 되면서 거기 상처가 나고 건조하고 차가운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러면 이 가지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기 시작하거든요. 12월 달부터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 달 반 정도 거치게 되면 이런 가지들을 상당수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만약 내가 이 시기에 동해가 거의 없어 라고 한다면 아, 동해는 건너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전정을 제대로 시작을 하면 되는 겁니다. 나무의 아래에서 위까지 다 전정을 진행해서 가지의 방향성이라든지 결과지의 개수라든지 이 부분을 고르게 이제 분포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꽃샘추위를 넘어가는 시기에 마지막 전정을 3차 전정을 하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냉해 발생 우려도 있습니다. 동해와 냉해가 심하게 발생될 수 있는 건 초기에 식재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동해와 냉해가 심하게 발생이 되거든요. 방풍망이라든지 프로스틱 같은 동해 방지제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는데, 냉해는 물이 오른 다음에 영하 5, 6도 이하로 떨어지면 발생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막을 수가 없습니다. 7년, 8년 동안 냉해를 한 번도 안 겪었어 라고 하는데 운 나쁘게 물이 오른 다음에 바로 그날 추워지면 그냥 걸립니다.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건 예상할 수가 없거든요. 막기도 어렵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는 포도에 작업하는 것처럼 각기 깡통에 불을 피우는 겁니다. 전체적인 온도를 높이는 거죠. 거기에 1, 2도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또 한 가지는 스프링클러에 틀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는 대형 농장에 가보면 냉해 관련된 부분의 문제가 아주 크기 때문에 스프링클러 시설이 대부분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냉해가 지나간 시점에 나머지 꽃눈 전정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할 때는 처음부터까지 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2, 3년 동안 겪고 난 다음에 보니 1차, 2차, 3차 세 부분을 나눠서 전정을 하게 되면 성목의 꽃눈을 얼만큼 적당하게 골고루 배분시키느냐가 목적이 되는 거거든요. 그 목적에 부합되게 전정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라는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분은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 처음에 시작할 때 겨울에 잠잘 때 해야 된다고 했으면서 마지막에 물이 오른 다음에 마무리 하라는 건 무슨 말이냐 라고 말씀해 주신 부분이 있거든요. 마지막에 물이 오른 다음에 하라는 건 이 끝에 있는 꽃눈 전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굵은 가지에 대한 전정을 물이 오른 다음에 하면 분명히 피해가 있습니다. 일부는 감염이 되기도 하고 일부는 노쇠화 되기도 하고 문제가 발생이 되거든요. 하지만 꽃눈의 전정은 물 오른 다음에 하더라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제 하우스로 갑니다. 하우스는 언제 하면 될까요? 하우스는 아주 간단합니다. 동해 우려, 냉해 우려가 없기 때문에 가온 하우스는 특히 가온 들어가기 전에 그냥 하면 됩니다. 가온 들어가기 전 일주일 전까지 정도 마무리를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름입니다. 여름 전정 관련된 부분이 논란이 많습니다. 전정은 크게 나누면 싹둑 자르는 절단 전정과 이 안에 있는 가지들을 이렇게 솎아주는 이런 솎음 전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겨울 전정은 이 솎음 전정이 대부분입니다. 가지의 수도 줄여주고 전체적인 부분을 다 만지는 거죠. 그런데 하우스 안의 여름 전정은 절단 전정이어야 됩니다. 웃자란 가지나 나머지 이런 가지들을 잘라서 많은 가지를 생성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이건 절단전정, 솎음 전정을 적당히 좀 하신 겁니다. 그나마 장가지를 많이 남기면 좋은데 이렇게 남기지 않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수세가 줄어듭니다. 블루베리는 전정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쪽을 자르면 장가지의 발생이 많습니다. 높게 자라지 않습니다. 아래쪽을 자르면 어떻게 되냐면 한두 가지가 강하게 길게 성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우스 안에서 겨울철 전정이기 때문에 내가 가지 전체적으로 전정을 하면 되는데 여름에 웃자란 가지들을 이것보다 더 아래쪽에 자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굵은 가지 몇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수확량이 줄어들어 버립니다. 전정을 어떤 시기에 어떻게 어떤 나무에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있는 거죠. 이건 2022년도 사진입니다. 22년도에 이만한 나무를 심었죠. 23년 10월입니다. 1년 반이야죠. 1년 반. 작년 2월달에 이렇게 식재를 하고 이게 5월달 사진이거든요. 그 다음에 올해 사진입니다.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 언제 어떻게 하냐도 물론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잘 키우는 겁니다. 이 사장님은 다른 거 아무것도 할 거 없이 여기 중에 그냥 50% 잘라내면 수확 괜찮을 겁니다. 그래서 전정 방식이나 이런 모든 것들도 얼만큼 잘 키우느냐 이 부분이 중요하고 잘 키운 다음에 기본만 하면 문제가 없다.